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세 번째 세트 나로스테이션 7시 프로토스 신재욱 선수입니다. 신재욱 선수. 자, 이어서 저그 어윤수 선수의 진영 한시입니다. 사실 그 팀 내에서 강한 원투펀치, 뭐 내지는 그 제3의 인물까지 존재하는 팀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아, 그렇기 때문에 뭐 이 팽팽한 승부 상황을 좀 만들어 놓고 있는데 아무리 강한 원투펀치 있어도 어쨌든 프로리그에서 필요한 건 4개의 승리입니다. 따라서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 선수들이 어떻게 활약을 해주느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웅진에서 그 역할을 아주 톡톡해줬던 선수가 원래 신재욱인데 신재욱 선수가 이번 라운드 들어서는 그 역할을 조금 못 해줬거든요.
그렇죠. 예, 뭔가 이런 신재욱 선수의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 선수도 굉장히 전략적인 플레이를 잘해요.
네.
그런 전략성으로 상대를 정말 정말 그 고통에 대한 소리를 내지도 못할 정도로 아무런 그런 그 대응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전략을 만들어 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당하다 보면은 그냥 진짜 입을 벌리다가 집니다. 근데 그런 전략들이 최근에는 사실 잘 안 먹히고 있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거든요.
네.
예, 개인 리그와 프로리그를 좀 병행하면서 뭔가 좀 이 전략의 완성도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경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략은 항상 소모성이 있기 때문에 좀 충전 기간이 좀 필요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전략 충전 기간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퀴즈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프로리그의 에이스 결정전의 승리 따낸 선수에 대한 그런 질문이었는데요.
네. <laughs> 예,
많은 분들께서 지금 답을 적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미 이제 첫 번째 그 경기 때, 그러니까 앞선 경기 때, 이제 12시에 있었던 경기 때 정답은 이미 나왔다고 합니다.
네.
예, 정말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요. 프로리그 때 이제 에이스 결정전에서 첫 승 거둔 선수가 누구냐 이렇게 질문이 나왔는데 정답이 나왔다고 하니까 예, 힌트는 더 많이 안 드렸었고요.
자, 이제 뭐 양 팀의 감독도 좀 묘하죠. 현재 그 프로리그 200승을 찍은 감독과 가장 젊은 감독, 그러니까 커리어로 따지면 감독으로서의 커리어는 가장 그 젊은 감독이 붙고 있는데
네.
예.
지금 스코어는 현재 1대1이 되겠습니다.
그랬는데 재밌는 것은 예, 1, 2세트 같은 경우는 사실 예, <laughs> 200승.
네, 역시 200승 거의 회장님 포스가 나는 200승 정도의 숫자는 뭐 굉장한 위협이니까요.
네.
네.
확실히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얻은 예, 연륜이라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제가 뭐 어저께도 이제 ladder를 하면서 예, 뭐 이제 뭐 고인규 선수와 만났었는데 예, 뭐 이제 연륜으로 좀 이제 승리를 거뒀거든요. 예, 그때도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형의 연륜이다. 예, 뭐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다라는 겁니다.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 피지컬이나 컨트롤 이런 것들은 좋은데 이 경험적인 측면에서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좀 경험적인 측면에서 부족한 것 때문에 지는데 1, 2경기 엔트리를 보면 두 팀 모두 이 맵에서 많이 나왔던 종족이 아니에요.
네.
예, 특히나 뭐 거의 웅진 같은 경우는 한 번도 안 나왔던 종족을 엔트리에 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놀라웠었는데 SK텔레콤도 T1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제일 예상하기 힘든 종족이 1, 2세트 엔트리에 나왔어요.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임요 선수가 예, 어깨 너머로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있다, 예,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분도 어깨너머로
네.
예.
프로리그를 좀 지켜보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에 박태민 한 5분 얘기한 것 같은데 결국 주제는 한 가지입니다.
<laughs>
고인규를 만나서 ladder에서 이겼다. 내가 더 잘한다.
네.
네.
아, 예, 인규야 미안해.
네.
네.
<laughs> 예, 어쨌든
자, 게임이
예.
고인규를 이겼고요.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좀 보죠.
네.
자, 인공제어소까지 앞마당에 올라갔고요. 예, 이렇게 이제 무난하게 테크를 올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어윤수 선수도 바로 이제 두 번째 확장기지, 두 번째 부화장까지 좀 가져가면서 무난하게 이제 자원을 맞춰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까 앞선 경기에서는 발업 빨리 하면서 신대근 선수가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발업 저글링으로 밀어버리는 이런 상황도 나왔었는데, 가스를 일찍 하면서 발업을 빨리 한 이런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위협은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한 가지만 예, 더 말씀드리자면 예, 고인규 선수가 이제 억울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예, 고인규 선수의 주종족은 테란인데 프로토스, 그러니까 무작위를 했는데 프로토스가 나왔습니다. 예, 저도 이제 프로토스였고 이제 그래도 저도 주종족이 프로토스는 아니지만 고인규 선수보단 프로토스 많이 했다라는 그런 점에서 이제 연륜이라고 말을 한 거예요.
네. 예, 무작위로 해도 내가 잘한다.
네. 네, 그런 얘기네요.
예, 이런 이야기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해설위원, 네.
뭐 어쨌든 예, 이기면 좋은 거잖아요.
네.
예.
아니, 해설위원으로 좀 활기차게 활동하고 있는 고인규 <laughs> 해설위원이 깜짝 놀랐겠네요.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하는 이런 단계죠. 예, 걸음마를 막
네.
아,
시작하는 단계인데 이제 과거 팀 동료였었던 예, 우리
제가 말을 하고도 왜 얘기를 했는지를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
<laughs> 잘하셨어요. 예, 이기면 좋죠 뭐.
네.
이런 우주관문 형태의 플레이를 할 때도 예, 재련소에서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좀 빠르게 해주면서 상대방이 이게 저글링만 생산하면서 아예 히드라로 넘어가는 제재, 바퀴를 생략하는 단계로 넘어가는 제재의 또 카운트성으로 중간 단계에서 4차간 이제 광전사 찌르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저그 입장에서는 좀 까다로워하는데 일단은 이 맵 같은 경우는 예, 그런 전략을 쓰기에 그게 나쁘지 않은 맵이거든요.
그렇죠.
제2확장 기지가 좀 먼 맵에서 앞마당과 좀 먼 맵에서 주로 쓰는데 일단은 그런 위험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바퀴를 생략했는데 그런 전략을 안 썼다라는 것은 어윤수가 좀 기분 좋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까다로운 공격 하나가 이제 준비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에는 관문 더블인 경우 이제 차원 관문을 갑자기 이제 확 늘려서 아예 이제 광전사로 그러니까 불사 우주관 관문 없이 그냥 광전사로 이제 멀티 쪽을 타격을 주면서 경기를 끝내는 이런 그 방식도 있기는 한데, 자, 지금 그런 선택하지 않았고 이제 불사조를 이 정도 뽑았다라는 것은 운영 위주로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자, 사불사조 그리고 저글링으로 일단 옆으로 돌아가는 그 바위를 파괴한 채 길을 하나 더 열어놓고 있습니다.
네, 대비는 지금 포자 촉수로 워낙 잘 해놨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갈 틈은 없고, 예, 여기에 맞춰서 지금은 저그들이 이제 히드라, 저글링 이런 걸로 이제 소모전 하거나 혹은 상대방이 추가 멀티 먹을 만한 즈음에 이제 강한 공격으로 경기를 끝내거나 하는 이런 양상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비를 해서 로봇공학 시설이 좀 일찍 올라갔죠.
네.
거신을 일찍 뽑을 수 있는 체제입니다.
자, 일단 확실히 확보를 한 뒤에 관측선 취소를 했고요.
예.
네.
자, 그러면서 로봇공학 지원소 올라가던 거 그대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공일업.
히드라는 운동 시작했고요. 지금 근육
네.
그렇죠.
보강.
예. 근육 보강하려고 이제 슬슬 이제 준비는 이미 끝났어요. 예, 스트레칭은 다 했고 운동을 이제 조금씩 시작하고 있는 단계고요.
오, 좋아요.
아, 이거는 지금 어윤수 선수가 예, 상황 굉장히 좋습니다. 예, 불사조에도 뭐 여왕 한 기 정도 잡힌 것은 그렇게 큰 피해는 아니고 무엇보다도 지금 타이밍에 광전사 위주로, 예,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광전사 위주 그리고 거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이제 눌러줘야 되는데 가스가 그만큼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광전사는 사실 히드라리스크가 앞에서 맷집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유닛만 있다면 히드라리스크한테 완전 녹아버립니다. 그런 점에서 거신을 찍는 건데 거신 숫자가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타이밍에 히드라와 저글링이 예, 한번 타이밍 잡고 들어오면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지금 이 움직임은 신재욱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일단 히드라 따로 떠져 있는 거 잡기에는 좋은데 경장갑이라서 불사조로 이제 잡는 데는 좋은데, 문제는 이제 히드라와 바퀴까지 지금 생각하면서 이제 바퀴와 히드라로 어느 정도 거신이 많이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소모전을 아주 처음에 잘해야 됩니다.
네.
만약에 한 번 손해를 보기 시작을 하면은 그 이후에 넘치는 자원을 바탕으로 이제 저글링과 히드라 혹은 히드라 바퀴 이런 것들이 몰려 들어왔을 때 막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초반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우주관문 하나 더 올리고 있는 가운데 저그 어윤수 선수는 둥지탑도 역시 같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상대편 진영으로 저글링 히드라리스크 이동.
여기저기 찌를 곳은 많아요. 히드라가 어쨌든 원거리 유닛이기 때문에 정면에 있는 건물 해체도 빠르고요.
네.
예, 그러면서 예, 타락기 한번 쫙 눌러가지고 상대방의 거신 예, 뭐 해주면서 이렇게 들어가겠다는 생각 혹은 뮤탈리스크를 좀 한번 찍어주겠다는 생각인데 뮤탈 찍으면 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미리 지금 우주관문 두 개 늘려주고 뮤탈일 것이라는 예상하에 불사조를 찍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자, 타락귀 10개까지 그래서 찍어놨죠. 그리고 어윤수 정면에 좀 신경을 분산시키는 공격.
네. 네, 역장에 안 갇힌 상태에서 히드라와 저글링 꾸준하게 지금은 상대방의 신경 긁으면서 결국 이제 타락기 10개 찍혔으니까 타락기가 여기 당도를 했을 때 실제적으로 뭐 두 번째 확장을 가든 아니면 정면으로 가든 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두 번째 확장으로 가기 전에 입구 쪽을 저렇게 이제 인공제어소를 때려가면서 입구 쪽 건물을 개방시켜 놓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프로토스가 두 군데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이제 공일업이 끝이 났고 타락귀도 출발했습니다. 바퀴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네, 가겠다라는 건데 상대의 어떤 타락기라든가 바퀴까지 예상해서 공허를 찍긴 했는데 아직까지 많이 나온 건 아니고요.
어윤수. 네.
두 개 찍었습니다.
환상, 일단 환상 두 개
예.
네.
섞어줍니다. 환상 두 개 섞어줬고요.
숫자가 부족해요. 예, 말씀하신 대로 공허 포격기 2기 정도로는 지금 숫자의 타락기를 상대할 수 없습니다.
네.
공허 포격기가 4기까지 모일 때까지는 시간을
그런데
오.
벌어야 되고,
네.
저글링
자, 좋아요. 이러면 프로토스가 여기 신경 쓰게 되면 두 번째 멀티 지역 쪽을 살짝 신경 못 쓰고 있을 때 득달같이 지금은 예, 싸울 수 있는 포지션은 타락기가 잘 잡을 수 있거든요.
글로 들어가자, 글로. 자, 그리고 저것이 허세라는 것을 부딪히는 순간 알게 되거든요.
네.
어윤수도.
아, 연결체 순식간에 깨지고요.
네, 연결체 점사 좋아요.
자, 여기서 일단은 이게 어윤수가 200이 확실하게 차진 않은 상태였긴 했는데 공허 포격기 숫자가 좀 많이 부족해요.
연결체 부딪히나요? 일단은 버팁니다. 광자 과충전. 자, 부딪힙니다. 부딪힙니다.
네.
아, 그리고 뒤쪽에 거신 동아내리죠.
거신만 녹이면 후속타로 어찌됐든 간에 연결체를 깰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네. 두 번째 거신, 마지막 거신, 마지막 거신.
아, 이거 거신만 딱 잡아주고
자, 거신 뒤로.
거신까지 떨궈줍니다.
빼고, 예, 거신만 잡아주고 후속 병력이 빨리 와야 되거든요.
네.
어윤수도 여기서 시간 주면 안 됩니다. 예, 공허 포격기가 이제 꾸준히 쌓이게 된다라면,
오, 그리고 본진.
본진 보조도, 아,
예, 프로토스
오!
바퀴.
본진.
예, 후속 병력이 왜 안 오나 했는데,
네.
네.
아, 이런 판단을 했었네요.
예.
아, 이쪽 지역 위험하죠.
예, 그러면 여기로 공허가 빠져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공허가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뭐 상대방의 병력을 좀 녹여야 되는 이런 유닛인데, 아까 그래서 앞마당 쪽에 입구 개방하고 뭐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린 게
네. 이야, 정면. 광장 확진도 해봤지만 그래도 결국 아, 파괴.
깨집니다.
어윤수 연패의 선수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움직임은요.
그렇습니다. 양쪽으로 지금은 상대방을 흔드는 움직임들이 너무나도 좋고요. 이제 병력 모으면 됩니다. 예.
예, 가스가 조금 부족한데 4시 지역이 가스 안 캐고 있나요? 예, 이 지역에는 좀 일벌레를 지금이라도 좀 붙여주면서 가스에 좀 비율을 좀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럴 만한 여유가 있죠.
예.
프로토스는 지금은 본진도 습격 한번 당했겠다. 아, 거신도 없는 상태에서 공허를 모으고 있고, 두 번째 연결체가 깨진 이런 상황이라서 날아갈 수 있는 거는 저 불사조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저 불사조에 대응해서 지금은 이제 자신의 최종 확장기지 팔가스 지역 쪽에다 포자 촉수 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병력을 꾸준하게 뽑으면 됩니다. 포자 촉수 두 개 지어버리면 돼요.
자, 입구죠. 다시 한번 두드려주고 있습니다.
네.
예.
뒤쪽에 있는 공허 포격기에 대한 그 부담감 때문에 잠시 빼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바퀴는 무슨 바퀴인가요?
아, 계속 들어와요.
또 들어왔네요.
네.
이 바퀴는, 예, 정말 얄미운 바퀴죠.
그렇죠.
네.
예.
착한 바퀴 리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바퀴는 이제 본진 안에 한 마리가 나타나면 그 뒤에 진짜 10마리, 뭐 100마리 뭐 이렇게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리는데 계속 들어옵니다.
번식력, 번식력.
한쪽으로 이제 뚫리니까 계속 들어오고 바퀴 들어오고 저글링 들어오고 또 타락기 모이고 있고 상대방의 병력 조합에 따라서 맞춰서 지금은 히드라 위주로 또 공허가 많이 보이니까 히드라 위주로 지금은 모은 건데, 예, 거신이 하나 딱 나왔어요.
아, 채취하는 자원과 숫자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저 광물, 개수는 더 많이 차이 나고 있고요.
아, 시간을 예, 끈다고 한다 한들 지금 프로토스가 이제 좋다라고도 볼 수 없는 것이 저그가 내시 확장 기지에도 일벌레를 살짝 붙여줬어요.
네.
네.
예, 그 말은 이후에
아, 안 빼네요. 자, 어윤수 공허 포격기 원거리 시원.
어쨌든
자, 거신을 좀 예,
예, 소모전 하자라는 건데 역장 지금 둘러 잘 치면서 예, 공허의 힘으로, 자, 공허의 힘으로 한번,
네. 아, 역장 뜬대요, 역장. 오. 자, 이번 거 막아냈습니다.
한번 버텨냈어요.
네, 한번 버텨냈고 공허가 꽤 많이 살았고 거신이 일단은 살아남았기 때문에 지금 히드라 위주의 병력을 거신과 공허로 슬슬 밀면서 추가 멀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신의 지상 병력 좀 지상 병력을 좀 확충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좀 벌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감염충 가야 돼요.
네.
어윤수 선수는 여기서 감염충만 섞어주면 되거든요. 예, 방금 전에 교전에서 한번 손해본 것이 아쉽습니다. 병력을 살려놓고 11시 지역으로 루트를 뚫어놓고 병력을 양쪽으로 돌리면서 시간을 벌고 4시 지역에도 일벌레가 찼기 때문에 12시 지역으로 좀 부화장을 늘려주면서 감염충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면 거의 제가 봤을 땐 필승이었어요. 근데 방금 한 번의 소모전을 통해서 예, 살짝 신재욱 선수의 숨통이 좀 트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멀티를 먹을 만한 시간이 주어졌다라는 이런 측면에서 예, 그런 말씀 드린 거고요. 아예 이러고 뭐 그냥 포도주스 한두 개만 건설을 해놓으면은 불사조 이 정도 숫자로는 이쪽을 견제를 못할 텐데 예, 조금 이제 정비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닛 조합도 말씀해 주신 대로 감염충을 뽑던 아니면은 뭐 군단 숙주를 뽑아서 상대방에게 지속적으로 이제 그쪽에 가둬놓고 그 플레이를 하든 간에 예, 병력 조합을 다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어윤수 선수는 랠리를 좀 잘못 찍었나요? 계속해서 히드라리스크 몇 개가 길 잃은 어린 양처럼 헤매고 있습니다.
네.
7시죠.
예, 히드라리스크를 예, 바퀴보다 사랑하지 않은 거죠.
아, 여기다 찍어놨네요. 아예 대놓고 상대편 진영에.
예, 히드라리스크도 길을 잘 못 찾는데 바퀴는 알아서 자신이 가야 될 곳을 찾아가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예, 회심의 뮤탈리스크 전략을 선택을 했는데 이게 지금 불사조가 살아있어서 예, 이 불사조를 다 잡아준다라면 좋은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오. 네.
아, 뮤탈을 10개를 찍어놨거든요.
네, 가는 걸 안 들키는 게 중요한데.
아, 근데 이동안 떠 있는 것을 살짝 그림자를 본 듯 합니다. 신재욱 선수.
네, 봤어요. 불사조 뽑고 있죠. 예, 불사조 꾸준하게 지금 어쨌든 순간적으로 나타났을 때 가장 또 두려운 유닛이 다름 아니라 뮤탈리스크 다수거든요.
네.
바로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불사조가 갔을 때 이제 상대방의 뮤탈리스크를 봤다라는 이런 측면 때문에 불사조를 꾸준하게 지금 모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고.
아, 우리 공허가 꽤 많네요. 10개인데요.
네.
예, 진짜 제일 좋은 거는 군단 숙주와 감염충이 둘 다 있는 건데
오. 네.
네.
아, 지금 그러기에는 힘든 상황이고 불사조도 미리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아, 이거 어윤수가 안 좋은데요.
뮤탈리스크. 예.
어윤수가 좋다가 기분만 나다가 갈 수 있습니다.
뮤탈리스크가 지금은 뽑히는 동안에 공백기
아, 그냥 그냥.
되죠.
때문에 이거는 그냥 문제는 예, 공허도 문제지만 거신이 더 문제예요.
아, 이건 녹습니다. 녹습니다. 어윤수 녹아요. 네.
이거는 괜히 이제 조합 맞춰서 사실 플레이를 했었어도 되는데
아, 또 양쪽으로 다 어윤수.
멀티 두 군데 그냥 속절없이 밀리게 생겼습니다. 뮤탈리스크는 지금은 저 불사조에 그냥 댄스 앞에 녹아날 수밖에 없고요.
결국 지금 뮤탈 10개 뿌린 거 돈에다 공중에다 돈 뿌린 겁니다. 다 날아갔네요.
네, 멀티 지금은 두 군데 밀어버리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것.
예, 뭐 여름에 겨울옷 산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네.
예, 전혀 쓰잘데기 없는 그런 자원을, 예, 쓸데없는 자원을 소모를 한 것이고, 아, 이 가스가 차라리, 아,
아, 이거 데미지 아프게 들어가는데요. 신재욱 선수 이것뿐만 아니라 5시도 같이 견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윤수의 자원들이 순식간에 말라갈 수 있어요.
예, 공허 3기가 부화장 때리면은, 예, 바로 20초면은 파괴가 될 정도로 빠르게 파괴를 시키기 때문에,
자, 이쪽 다시 한번 병력들, 구원 병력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결국 날리지는 못했고요. 하지만 위쪽에 내려오는 병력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윤수 선수 완전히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예, 거신도 있고 공허도 지금 줄지 않은 상태에서 히드라로 맞상대하기에는 너무나도 좀 어려운 이런 병력이거든요. 예, 일벌레 이동하는 걸로 지금은 추가적인 지역 멀티까지 지금 확인을 했고, 병력 따로 다니면서 지금 추가되는 이게 어차피 집결지대로 지금 병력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
네.
예,
집결지 중간을 지금 허리를 장악을 했어요. 그리고 히드라는 빈집 같네요.
아, 일단 상대편 진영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만 글쎄요, 이 병력 어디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까요?
예,
그 병력 양이 많이 없는 상황에서 상대편 병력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불사조!
불사조가 예, 지금 처음 관문 쿨만 돌아오면은 지금 이미
불사조가 수비를 하러 왔어요.
네.
저그는 치명상을 입었고, 제재 글쎄요, 어윤수 선수가 신재욱 선수에게 기회를 줬습니다.
아, 신재욱 세제 신재욱.
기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얹어줬어요.
네.
예, 뭐 어쨌든 간에 신재욱 선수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신재욱 선수가 뭐, 예, 잘한 거죠. 그 상황에서 신재욱 선수 입장 생각을 해보자면 상대방이 어쨌든 간에 병력 조합이 단조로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잘 캐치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수비적인 태세를 취했고, 예, 거기서 흥분해서 공격을 가는 판단이 아닌 상대방이 공격을 오게 만들고 한 번의 교전 상황, 그리고 불사조로 꾸준히 상대방 체제를 확인하면서 이 엇박자 뮤탈리스크를 확인하는 이 타이밍 자체도 어느 정도 신재욱 선수에게 좀 운이 좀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염충을 조금 더 빨리 가면서 뮤탈리스크를 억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상병력, 단조로운 지상병력으로 밀 수 없는 상태, 거신이 눈에 많이 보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뮤탈을 찍었는데 그것마저도 걸리면서 불사조가 준비되기 시작해서 뮤탈은 그냥 가스 낭비만 됐죠. 예, 사실 그 연결체 깨고 상대방 거신 끝까지 잡아내고 공허만 남았을 그 시점에 완전히 밀어붙여서 본진까지 장악해서 끝낼 것이 아니라면은 추가적으로 멀티도 먹었겠다, 가스도 더 보유했겠다, 감염충으로 넘어가면서 상대방의 공허를 꾸준하게 줄여주는 이런 상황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런 그 상황이 나오지 않아서 결국 신재욱 선수에게 승리를 빼앗기면서 세트 스코어를 2대1로 맞춰놓네요.
역시 네. 역시 그 기회를 잡은 신재욱 선수 놓치지 않았습니다. 2대1 동시에 다시금 앞서가면서 네 번째 세트를 맞이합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네 번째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